안녕하세요, 현주네입니다. 이 식물은 제가 작년 2월에 조인폴리아에서 사온 무늬 몬스테라예요. 1년 가까이 키웠어요. 그런데 그렇게 많이 자라진 않았죠. 무늬 몬스테라 성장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화분 밑을 들춰보니까 보이세요? 우동 뿌리들이 길게 나와 있더라고요. 식물에게 분갈이가 필요한 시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바닥구멍에 뿌리가 탈출한 경우 혹은 뿌리분이 화분 위로 올라온 경우에 식물 뿌리가 많아 엉킨 것이기 때문에 이때 분갈이를 해줘야 합니다. 1.5배 정도 크기의 화분을 준비했어요. 너무 큰 화분일 경우 과습이 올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분갈이는 식물이 건강할 때 해줘야 무리가 되지 않아요. 흙 배합에 대한 문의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배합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배수층을 만들어 줄게요. 세척된 마사토 중립 사이즈를 바닥에 깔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물 빠짐이 안 좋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일반 배양토에 두 가지를 섞는데요. 첫 번째는 산야초예요. 제올라이트, 휴가토, 녹소토, 경석 등을 섞어 만든 혼합 용토인데요. 보수력, 통기성은 물론 식물의 가스 발생을 흡수하고 뿌리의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혼합 용토입니다. 그런데 자체 영양분은 거의 없어서 비료를 활용하셔야 돼요. 두 번째 용토는 펄라이트예요. 중립이나 대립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진주암을 잘게 부숴 고온 처리한 개량 용토인데 매우 가볍고 통기성과 배수성이 뛰어나요. 이 두 가지를 배양토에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흙을 단독으로 사용하지 않고 서로의 단점을 보완시켜 줄 수 있도록 몇 가지 흙을 섞어주면 식물에게도 아주 좋을 것입니다. 무늬 몬스테라를 빼낼 때는 기다란 젓가락이나 지지대로 가장자리를 콕콕 찔러가면서 화분에 붙어있는 뿌리를 떨어뜨리게 해주세요. 기존에 있던 흙도 버리지 마시고 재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화분에서 분리를 해줬어요. 뿌리가 건강해 보이네요. 이제 그 배합한 흙을 넣어줍니다. 흙이 뿌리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잘 들어갈 수 있게 화분을 톡톡톡 흔들어 가면서 흙을 넣어주세요. 높이를 조절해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물을 뿌려줘요. 세면대에 가지고 와서 물을 시원하게 뿌려주는데요. 화분 밑으로 물이 쫙 빠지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2, 3일 정도 시원하게 관수해주세요. 한 이틀 정도는 햇빛이 직접 닿지 않는 곳에 요양을 시켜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시고 키우시면 돼요. 무늬 몬스테라도 몬스테라이기 때문에 충분한 광량을 필요로 합니다. 햇빛을 충분히 비춰주셔야 돼요. 잎사귀에 분무하시는 것은 조심해주세요. 흰 지분에 수분이 남아있을 경우 저렇게 갈색으로 녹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물을 주고 나서는 잎이 건조할 수 있도록 잘 말려주셔야 합니다. 몬스테라 델리시오사처럼 듬직하게 대품으로 자라길 바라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뵐게요.